순간 사진이 떨어지는 거 있죠. 그 명을 다한 거지. 주인을 찾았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회장님이 가슴에 제 편지를 넣으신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그럼 저 말 잘하죠?
네.
뭐 해도 잘할 것 같죠?
네.
근데 저를 성공시킨 건 제 말 실력이 아니에요. 저는 1년 전에 제가 그때는 루비가 됐지만 파트너들 진짜로 나오는 루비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월급을 뉴스킨에서 100만 원도 못 받을 때예요. 그때 여러분 100만 원도 못 받는데 1년을 사업을 했어요. 제가 하루에 16시간씩 일을 했어요. 그러면 사실은 그만둘 확률이 더 크죠. 제정신으로 돌아왔으면 그만뒀을 거야. 근데 그때 저는 저를 믿은 거예요. 아무도 안 믿고 저를 믿은 거예요. 저하고 이 사업을 알려준 저의 스폰서를 믿고 하라는 걸 했어요. 저를 성공시킨 건 제 실력이 아니라 제가 저를 믿기로 한 확신이라는 거예요. 그게 저의 포텐셜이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잠재력이었다는 거예요. 그런 잠재력은 여러분이 가지시는 거죠. 여러분 인생은 선택이란 말 많이 하죠. 내가 어떤 구슬을 주울지 어느 길로 갈지가 내가 걸어온 길이고 내가 만든 결과예요. 여러분 뉴욕보다 캘리포니아가 3시간이 빠르대요. 시간적으로. 그럼 캘리포니아가 뒤처진 거예요? 3시간 느리니까? 아니죠. 어떤 사람 25세에 사장이 돼서 50에 죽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50에 사장이 돼서 90에 죽기도 하죠. 버락 오바마는 55세에 은퇴했고요. 도널드 트럼프 70에 시작했죠. 사람마다 자기만의 시간대가 있어요. 여기 보면 우리가 100세를 산다고 봤을 때 하루로 치면 시간이라는 게 있죠. 지금 50세다 12시인 거예요. 지금 12시 반인 거죠. 여러분 지금 12시에 앞으로 오늘 밤 12시까지 할 일 얼마나 많아요. 너무 늦은 나이가 아니라는 거, 50도. 그런데 운이 좋게 27살은 뭐 조상 대대 8대 은덕이 있는 거지. 이렇게 일찍 비즈니스를 만나서 할 수 있다는 게. 지금 잘 못해도 열심히 배우면, 뉴스킨은 배우는 비즈니스예요. 자기만의 시간대에 누군가 원하는 게 있을 때 하실 수 있는 거고요. 그럼 파이프라인 하나를 얻는다는 건 나의 대리점 하나가 있다면 나의 파이프라인이거든요. 파이프라인 하나는 월급 봉투 1000개를 얻는 거랑 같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대부분 사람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한다면 앞으로는 여러분 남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고 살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있죠. 지금 아니면 막 안 될 것 같은 일들 있죠. 어머 지금 해야 돼 이런 게 생각보다 해보면 지금 안 해도 될 일이 되게 많아요. 나 지금 안 해도 돼 놔뒀던 일들이 내 인생을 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선택이 필요해요. 어떤 선택이냐? 뉴스킨에 뼈를 묻겠다. 이런 선택 아니고 뉴스킨을 진지하게 몇 번 더 알아보겠다. 온라인 강의를 좀 더 들어보겠다. 그런 결심이 필요하고요. 프랑스의 유명한 사진작가예요. 이 사진작가는 평생 사진작가니까 결정적인 순간을 찾아다녔대요. 결정적인 순간, 결정적인 기회, 결정적인 성공, 결정적인 장면, 그런 걸 찾아다녔는데 살아보니까 평생 삶의 결정적인 순간을 찍으려고 노력했는데 삶의 모든 순간이 결정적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지금이 결정적인 순간일 수 있고 결정적인 시간, 사람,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세상에 어떤 위대한 일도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법이 없고요. 어떤 큰 건물도 벽돌 하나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하고 계신 분은 열심히 하시면 좋고요. 알아보시는 분은 굳이 안 할 필요가 없어요. 알아보고 공부하시다가 아니면 그때부터 이뻐지시면 돼요. 그때 사업 안 하셔도 돼요. 한다고 그랬다 안 하면 막 손 자르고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저 이거 그냥 소비자면 안 돼요? 그러면 소비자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아마 오늘 할까 말까 하셨던 분들이 할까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밥 먹고 나면 생각이 또 달라져요. 아, 못하겠다 이렇게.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정말 잘하실 수 있는 분이 오셨을 수도 있죠. 안 하면 손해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